다 익었어.
여기 화면 줘봐.
어.
응, 가만 있어. 아유, 침이 묻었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더덕 밑에 놓고 드세요. 쌈장은 필요하신 분은 드세요. 저는 쌈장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해야지. 이렇게. 먹방 유튜버가 되려면 멀었네.
먹장은 못합니다.
상추 하나, 미나리 하나. 더덕이 너무 커.
응. 달래도 하나.
더덕. 달래는 이따가. 달래도 넣어?
달래는 파채 넣는 식으로 하는 거야. 지금만 못 먹어. 이렇게 꾹 집어.
달래도 하나. 고기.
고기도 하나. 쌈장 조금 넣을래 너는? 맛있다 야.
아, 안 싸져. 아, 뜨거.
더덕구이에 삼겹살 꼭 해잡수세요.
맛있어. 음.
그 춤, 엉덩이 춤이 찾아?
엉덩이가 아니라 어깨춤이 춰지는 거지.
오늘은 더덕구이입니다. 영양가가 높은 거죠. 응? 이게 계절에 따라서 먹는 음식이 보양식으로 먹는 음식이 있듯이 요 더덕도 하나의 보양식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거를 처음에는 이제 요게 1kg고 양념으로는 이게 볶음 참깨 고명으로 들어가고 설탕, 마늘 다진 거, 파 다진 거, 고춧가루, 고추장, 요거는 간장, 매실청, 맛술, 들기름. 양념은 요렇게 필요하고, 근데 처음에는 요거를 다듬어야 돼. 이게 이제 여기 위에는 이렇게 저기 하고, 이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제껴. 이렇게 해서 칼집을 조금 넣고 옆으로 이렇게 제껴. 그러면 또르륵 까져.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게 어렵다 싶은 사람은 그냥 과일 깎듯이 깎아도 돼. 근데 이렇게 이렇게 칼집만 나서 옆으로 이렇게 하면 또르륵 까져.
결이 있어서 이게
옆으로 결이 있어서 결을 살리려고 그러는 거야.
쭉쭉 까지는 거잖아.
금방 까 이거.
이걸 무슨 곰방가 이렇게 많은데?
금방 까. 쉬워. 이렇게 많게는 뭐 10개도 안 돼. 1kg래야. 이따가 이제 엄마가 또 가르쳐 줄 거야. 이게 이제 저기 비싸잖아. 응? 키로에 비싸. 그니까 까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 키로에 얼마 줬는데?
아유, 너는 그니까 가격을 맨날 물어봐.
아니, 비싸다니까 알고는 있어야지.
아이고, 참말로 환장하겠어.
왜 말을 못해? 얼마나 비싸길래.
싸. 이게 있잖아. 이렇게 여기서 사포닌이 들어서 하얀 진이.
음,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끈적거려. 그래서 꼭 이렇게 장갑을 끼야 돼.
음, 음,
그래서 이게 더덕이 좋다는 거야. 근데 요새는 이게 산더덕이래야 진짜 그냥 보약이지. 요새는 재배하니까. 그래도 이게 재배 안 되는 데서는 안 돼서 저 강원도 이런 데서뿐이 안 돼. 그래서 저기 뭐 산더덕을 어떻게 우리가 가서 캘 수도 없고 그렇게 비싼 걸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강원도 거 아니면 제주도 한라산 거 먹으면 돼. 거진 거기서뿐이 안 나와. 그럼 요거를 이제 여기 흙도 깔 때 묻었잖아. 이렇게 한번 닦아야 돼. 이제 요렇게 깨끗이 닦았어.
음,
닦았으면 요거를 이제 이게 끈적끈적한 그 샤포닌이 들었잖아.
음.
그래서 막 손도 끈적거려. 여기다 이제 도마도 끈적거려서 안 되거든. 이렇게 호일도 하면 되지만 호일도 자꾸 일어나고 하니까 이 팩을 하나 깔고 요 저기 절구방이로 띄어야 되는데 여기도 그게 막 묻으면은 찐덕거려. 그러면 요렇게 이제 하나 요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요걸 이렇게 두드릴 거야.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반을 갈라야지. 이것도 이게 엄청 진득거려. 닦는데도 진득거렸지. 응?
어, 나 지금 손 찐덕거려 죽겠어.
응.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 이런 거는 이렇게 세 번 갈라. 이렇게 두꺼운 거는 세 번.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 엄마가 요거를 이게 있잖아. 힘줘서 팡팡 팡 이렇게 두드리면 이렇게 다 부서져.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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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망이에 힘을 주지 말고 이렇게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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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쁜 애기 때리듯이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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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이쁜 애기를 왜 때려?
이쁜 애기는 때려야 되겠는데 막 때릴 수는 없으니까 궁딩이만 자근자근 때리잖아. 그게 이렇게 이건 보들보들하거든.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제 바스러진 건 어쩔 수가 없어.
손에 묻는 게 싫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써 끈적거린 게 나와가지고 여기 끈적끈적 묻었잖아. 펴배기 주세요. 이제 이렇게 다 다졌어. 그러면 이렇게 보들보들해 이게.
응,
그래서 여기에 간이배라고 하는 거야.
응.
간이배라고 두드리는 거야. 근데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제일 먼저 액체부터 넣어. 저기 간장이 3개. 이게 이제 고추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간장은 조금 넣는 거야. 그러면 이제 모든 게 다 3수저씩만 넣는 거야, 액체는. 맛술도 3개. 또 매실청은 꼭 들어가야 돼. 매실청도 3개. 저기 물려서 넣으면은 이게 저기 후라이팬에다 구울 때 자꾸 타서 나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춧가루는 2수저. 2수저. 여기서부터는 2개씩 들어가는 거야, 이제 또. 고추장도 2수저. 이게 이제 이거 다 버무리게 뭐 이게 이제 양념이 다 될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어. 간마늘 1수저. 1수저. 다진 파는 2수저. 또 설탕은 작은 술 2개. 작은 술 2개. 그하고 이제 깨도 1수저. 너무 곱게 갈지 말고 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을 거야. 근데 여기는 네가 이럴 때 이제 의문스럽게 물어봐야 되는 거야.
뭐를?
참기름은 안 넣어 엄마? 이렇게 하는 거야. 응? <laughs> 근데 참기름은 엄마가 이제 그 전에 이거 이제 해 먹어볼 때 들기름에다도 이거 먼저 버무려서 양념을 칠해고 꺼보고 참기름도 넣어보고 그랬는데 맛이 없어, 느끼해.
응,
그러니까 이따가 양념을 다 해놓고 꿀
응,
때 여기 들기름을 넣고 굽는 거야. 그러면 잘 거지기도 하고 이제 기름이 그때는 이제 양념이 배인 데다가 기름으로 이렇게 코팅이 되니까 더 맛이 있더라고.
응, 응.
이제 요렇게 하면 이게 잘게 요만큼씩 쓸어야지만 먹기 좋겠지? 근데 그거를 이렇게 굴라면 힘들잖아. 하나씩 이렇게 뒤집기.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큰 거 그대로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주물르면 이게 다 부스러져. 그러니까 요런 붓, 응?
음,
붓이나 붓이 없는 사람은 이제 이 수저 등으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묻히면 돼. 응?
음.
이래도 묻혀져. 수저 등으로 이렇게 찍어서 양념을 이렇게 묻히는 거야. 근데 이제 이런 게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수월롭지. 응?
얘는 이렇게 묻혀서 바로 구우면 돼?
한 30분만 재워도 돼? 금방 꺼도 상관은 없는데 한 30분만 재워놓으면 더 좋지. 그럼 이제 다 됐지?
음,
그러니까 여기 자, 이거 불을 항상 중불에다 놓고 해야 돼.
음.
너무 타니까 이게 양념이 있잖아. 그러니까 기름도 조금 넉넉히 넣어야 돼. 2큰술. 2큰술. 그게 조금 많이 넣는 거지요. 그래도 이렇게 넣어야 돼. 그래야지만 이제 지글지글 끓면서 조금 요거는 생이로도 먹는 거야. 생이로도 먹는 거라 그렇게 그냥 크게 저기 안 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두꺼운 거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우선 이렇게 여기가 양념이 더 많고 이 겉에는 조금뿐이 안 발랐어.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이 밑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밑에 굵은 데만 하면 돼. 가늘은 거는 간이 다 배거든. 근데 이렇게 굵은 것만 조금 이렇게 해서 이제 접시다 담을 때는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제 놓으면 돼. 자, 고명을 넣겠습니다. 빛깔이 납니까?
<laughs> 빛깔이 확 사네.
살아요? 미나리도야 맛있다.
우리 옆집 아줌마가 준 거야. 농사진 거.
감사합니다. 옆집 아줌마.
근데 그 아줌마는
응,
땅이 많으신가 봐. 응?
그런가 봐.
그런 옆집 떠서 좋겠다, 너는.
그럼 너무 많이 주셔.
근데 무슨 보답은 하냐?
보답?
응.
보답하지.
상추가 작아서 이게
만나면 깍두치 인사하고.
음, 그것만 돼도 다행이다.
음,
진짜 요것도 피클도 하나 먹으면 맛있지.
약간 붙여줘?
응? 있어 보여?
엄지척 한번 해줘야지.